강아지 여름옷 하울 영상입니다. 곰돌이, 스트라이프 민소매 티셔츠 등 시원한 여름옷들을 소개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곰돌이 쿨 나시, 시원한 여름을 위한 강아지, 고양이 얇은 골지 민소매 티셔츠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삼십삼 퍼센트 할인된 칠천구백 원에 득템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우리 강아지를 위한 편안한 루피 스트라이프 민소매 티셔츠. 세련된 그레이 색상으로 어떤 댕댕이도 돋보이게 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구천삼백 원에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우리 강아지를 위한 특별한 선물, 펫츠랜드 로키 티셔츠. 시원한 스카이블루 색상에 오 퍼센트 할인까지 더해져 더욱 기분 좋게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구천삼백 원에 득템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댕댕이와 특별한 커플룩 어떠세요? 유앤펫 투게더 티셔츠로 견주와 댕댕이 모두 스타일리시하게, 중형견, 대형견 모두 오케이. 지금 바로 만 팔천구백 원에 당신의 사랑을 표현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강아지를 위한 곰돌이 스트라이프 나시 티셔츠. 귀여운 디자인과 산뜻한 옐로우 색상이 돋보여요. 지금 사십사 퍼센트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깜찍한 우리 댕댕이에게.